대한민국 자유국민들 심장에 대못 박았다. 김채영 작가의 유영하 인터뷰 대분석. 유영하, 박근혜 입은 막을 수 있을지언정 국민들의 입은 막을 수 없어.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 저 건강하게 잘 있으니 걱정 마세요. 그런 인사말 듣기 원치 않아. 탄핵은 잘못되었고 무너진 헌정과 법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필자는 칠 여 년 동안 조사 수집하면서 유영하가 탄핵의 공범이라는 정황적인 증거는 일곱 가지 정도로 추려놓았지만 아직도 그 정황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정황 증거 공개는 조금 미루도록 하겠다. 지난 칠월 이십일일 유영하가 주간조선과 인터뷰한 내용을 정독해보면 유영하는 대한민국 자유국민들의 심장에 대못을 박았다. 그리고 유영하의 속셈과 말로가 훤하게 보이기에 필자는 인터뷰 내용을 순서대로 첨부하면서 주체하지 못할 분노와 측은함을 동시에 표시한다. 필자는 논리의 객관성을 높이기 위하여 첨부하는 언론 인터뷰 내용에 일련 번호를 매겨서 유영하의 속셈을 지적하겠다. 일 번은 유영하는 박 대통령이 김기춘, 김장수, 김관진 등의 참모를 꾸준히 만나고 있다 했는데 이들은 나이가 연로하거나 정치적 재기 또는 사기 탄핵에 대한 바로잡음의 의지가 없는 사람들이다. 박근혜를 만나고 싶어하는 예전 참모들이 많은데 왜 박근혜는 정치적 재기 의지가 없거나 불법 탄핵의 공범당이었던 현 정권에 대해 순종하는 참모들만 선별해서 만나는가? 박근혜가 만나는 대상을 선별하는 그 기준선이 무엇인가? 이에서 삼 번은 유영하는 박 대통령이 친박은 없다 라면서 내년 총선에 출마 소문이 무성한 최경환과 우병우는 출마하고 싶으면 본인이 알아서 하면 된다 라면서 예전에 박근혜 참모 인사들의 출마 소문에 사실 조롱과 냉소에 가까운 쐐기를 박았다. 최경환과 우병우 등의 정치적 재기에 박근혜는 전혀 도움을 주지 않겠다는 선언을 해버린 것이다. 그리고 박근혜는 예전에 참모들이 자기 정치하고 싶으면 자기 정치하면 됐지 왜 자신과 연관시킬 이유가 없다라고 말했다. 고 한다. 박근혜는 자신과 관련해서 일생이 파괴되고 개인과 가정이 처참하게 파탄나게 된 참모들의 정치적 재기는 자기와 전혀 무관하다는 말을 박근혜가 했다는 말이다. 유영하의 이 말은 박근혜는 자신 때문에 온갖 고초를 다 겪은 참모들에게 옛다 엿이나 먹어라 라고 내뱉는 매정한 주군이라는 뜻이다.
이것이 과연 박근혜 대변인이자 비서실장이 할 말인가? 사 번은 박 대통령을 만나고 싶으면 편지를 미리 한다든지 지금이라도 사저로 가서 면담 신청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 어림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이다. 필자는 박 대통령이 감옥에 들어가시기 전에 직접 박 대통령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기도를 해주셨을 만큼 박 대통령과 인연이 있었던 신앙이 충만한 서울 중견교회의 어느 목사님을. 오 번은 유영하는 과거 참모들이 대통령에게 전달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그 내용을 자기 휴대폰을 통해 문자로 받아서 다 검열하고 있다고 스스로 자인하였다. 즉, 예전에 박근혜 참모들이라 할지라도 자신을 통하지 않으면 절대로 박근혜를 접촉할 수 없음을 명백히 밝혔다. 유영하가 아직 박근혜를 통제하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자인한 셈이다. 육 번은 유영하는 자기 자신이 최경환, 우병우와 엮여 친박 삼 인이라고 거론하는 것조차에 대해 심한 거부감을 표했다. 그 사람들과 자신의 길은 다르다고 확실한 선을 그으면서 연대할 마음이 전혀 없음을 밝히면서 자신은 내년 총선에 출마할 생각이 있다고 말했다. 그렇다면 유영하는 국민의힘당에 공천 신청할 것이 뻔할진대 유영하가 국민의힘당 공천받기 위하여 박근혜를 이용할 가능성은 거의 백 퍼센트이다. 유영하는 박근혜를 이용해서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성취하기 위하여 지난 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 감옥에 있는 박근혜에게서 거대 야당을 중심으로 뭉쳐달라는 옥중 서신을 받아낼 수 있었고, 그 옥중 서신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당시 거대 야당 비례정당의 눈썹이 휘날리도록 쫓아가서 공천 신청하였으나 미역국을 마셨다. 그 후 박근혜가 사면 복권되어서 석방되자마자 일국의 대통령을 자신의 일개 시장 후보직 후원회장직을 맡게 하는 누를 끼치면서까지 탄핵의 공범당의 공천을 받으려고 시도하였으나 낙천되어 본선에도 못 오르는 망신을 당하며 박근혜의 얼굴에 먹칠을 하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영하는 반성은커녕 그 다음 대구 수성구을 국회의원 보궐선거 공천 신청까지 하는 탐욕을 부렸으나 결국 세 번 모두 다 공천 탈락이 되어서 자신의 한계를 드러내었다. 필자는 감히 장담한다. 유영하는 꿈 깨시라. 탄핵의 공범당인 국민의힘 당에서 유영하 공천은 절대로 없을 것이다. 왜냐하면 유영하는 정치보다 더 막중한 임무를 해내야 하는 가장 중요한 미션을 담당하고 있는 핵심 인물이기 때문이다. 탄핵에 대하여 입도 뻥긋 못하도록 박근혜의 입을 막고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유영하밖에 없기 때문에 탄핵을 주도했고 그 탄핵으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는 세력들에게는 유영하가 정치인으로 나서기보다는 박근혜 문고리로 있는 것이 백번 지당하기 때문일 것이다. 만약 유영하가 공천받을 수 있는 날이 온다면 박근혜가 자택에서 갑자기 돌연사를 당하고 영원히 입을 다문다면 칠 번은 윤석열이 특검에서의 활동한 것 가지고 박근혜가 윤석열에게 자신의 감정을 표출해서 국가대사를 그르치실 분이 아니다. 국가원수를 지낸 분의 시야는 일반인과 다르게 넓다. 라고 말한 유영하에게 묻는다. 유영하는 똑바로 대답하라. 그럼 탄핵은 진정 정당했다는 말인가? 만약 탄핵이 정당하지 못했다면 그것은 사법 반란이다. 국가 헌정을 무너뜨린 것이다. 이것이 박근혜 개인에 대한 탄핵인가? 사법 반란에 해당하는 범죄를 묻어두고 표현하지 않는 것이 국가대사를 위한 길인가? 그것이 정녕 전직 국가원수의 넓은 시야인가? 일반인들은 시야가 좁아서 칠 년여 동안을 태극기를 흔들면서 피눈물 흘리며 싸웠단 말인가? 불법 탄핵에 대하여 표현하고 있는 수많은 법조인과 양심 있는 지식인들, 일반 국민들을 능멸하고 있는 유영하는 박근혜의 입은 막을 수 있을지언정 국민들의 입은 막을 수 없을 것이다. 팔 번은 사저에 오는 편지를 무조건 다 읽는다. 경호관들이 챙겨서 올려보내면 본인이 직접 개봉해서 읽는다. 유영하의 이 말이 진실이라는 증거는 전혀 없다. 만약 이 말이 진실이라면 박근혜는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더 큰 실망감을 주고 있다는 말이 된다. 구 번은 유영하는 대구 사저 구입 전에 박근혜 대통령 친동생 박지만 회장이 사저를 구입하기 위하여 여러 개 안을 가지고 왔다라고 인정했다. 당시 박지만 회장과 주변 친지들은 박근혜 사저를 구입할 정도의 여력은 얼마든지 갖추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유영하는 기어이 갓세연 김세의 씨 돈을 빌려서 자신이 추천하는 주택으로 박근혜를 모셨는가? 가족과 친지들의 돈은 굳이 마다하고 왜 남의 돈을 빌려서 박근혜 사저를 마련했는가? 그것은 박근혜를 환경적으로 통제하기 위해서는 굳이 자신이 관리할 수 있는 권리가 확보된 주택으로 박근혜를 모셔야 하기 때문일 것이다.
또한 안전과 보안의 명분으로 대구 사저에 씨씨티비가 몇 개 있을지 궁금하지 않을 수 없다. 박근혜의 거실과 침실에 보이지 않는 은밀한 몰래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지 않았다는 보장은 없다. 휴대폰 안에서 그 씨씨티비 화면을 보면서 박근혜의 스물네 시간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사람이 과연 없을까? 유영하의 인터뷰 내용을 보면 유영하는 박근혜의 스물네 시간 일상생활 모든 세세한 것까지 다 파악하고 있는 듯한 말들을 한다. 아무리 대변인이라 할지라도 함께 생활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세세한 사안까지 다 파악하고 있는 유영하가 과연 박근혜의 충신일까? 유영하는 구월쯤 박 대통령이 국민께 인사드릴 것으로 안다 라고 했는데 국민들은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 저 건강하게 잘 있으니 걱정 마세요. 그런 인사말을 듣기를 원하지 않는다. 국민들은 박근혜에게 거창한 것을 원하지 않는다. 탄핵은 잘못되었고 무너진 헌정과 법치를 바로 세워야 합니다. 라는 진실과 정의를 찾기 위한 그 말 한마디만 해주면 그만이다. 유영하는 이천십육 년 탄핵 분위기가 익어가는 시초 때부터 박근혜 대통령은 자신의 잘못과 과오를 깊이 통찰하고 반성하고 계신다고 부르짖었다. 무죄한 박근혜 대통령을 대국민 사과하게 만들었고 탄핵의 마중물을 만든 장본인이 유영하였다. 유영하는 아직도 탄핵의 진실에 대해서는 함구하고 있고 그것을 바로잡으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과 박근혜를 차단하고 있다. 지금 박근혜는 자신이 당했던 탄핵과 구속이 잘못되었고 억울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되려 그것을 부르짖는 것이 국가 대사를 그르치고 대의에 어긋난다는 생각하고 있는가? 한나라의 국가 원수를 지냈던 분의 시야는 넓기 때문에 법치가 무너지고 사법적 내란이 발생되어도 그것은 자신 개인이 가슴에 안고 혼자서 지고 가야만 나라가 평온해진다는 유영하의 가스라이팅에 묻혀서 사는 것이 과연 진실과 정의를 지키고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지키는 길인가? 유영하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불법 탄핵과 무너진 헌정을 바로 세우기 위하여 목숨을 바치고 피눈물을 흘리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칠 년여 동안을 싸워왔던 의로운 국민들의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절망의 나락으로 빠뜨렸다. 또한 박근혜를 영원한 정치적 비겁자로 만드는 완결자 임무 미션을 충실히 완수하였다. 필자는 유영하의 말로를 점친다. 유영하는 탄핵의 공범이라는 합리적 혐의를 이제는 벗어날 수 없다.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되찾기 위한 순리는 박근혜의 입을 막는다고 해결되지 않는다. 유영하의 말로는 가장 가깝게 지냈던 사람들로 말미암아 낱낱이 파헤쳐질 것이다. 탄핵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탄핵의 당사자인 박근혜가 국가와 헌정을 테러하고 국가의 법치를 무너뜨린 탄핵에 대하여 계속 함구하고 있는 한 대한민국 탄핵은 영원토록 현재 진행형이 될 것이다.
우리 이제 일어나 자유민주주의 외쳐라. 대한국민 일어나 지키자 자유 대한민국.